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변호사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여러분하고 같이 포커스를 하고 싶은 차는 바로 우리 volkswagen 아우디입니다. 요즘에 그 audi volkswagen의 문제를 많이 발생하는 건데 이 volkswagen과 아우디는 똑같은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이 만약에 volkswagen, audi, 캐브리올레, 어트랙, 제타, 아틀라스, 크로스 스포츠를 타는 분들은 이는 차들에 다 포함이 돼 있는 상태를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audi 차들이 지금 2017년서부터 2023년까지 리코가 많은 편이었습니다. 이는 리코가 근데 되게 중요하게 조그마한 리코도 있었고 큰 리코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차근차근히 그 리코가 뭔가라는 거를 많이 들어가겠습니다. audi 차에서 먼저 리코가 많은 거는 우리의 에어배그가 deploy가 잘 안 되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에어배그가 deploy가 잘 안 될 경우에는 차가 사고가 나면은 에어배그가 터질 때 파트들, 메탈 파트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audi 차에 지금 rear 카메라가 function이 안 되는 상황이 많습니다. 지금 대대로 한 20만 차가 200,000 차들이 rear 카메라가 잘 백업을 할 때는 카메라가 보여야 되는데 그 카메라가 검은 그림으로 나옵니다. 이는 경우에 빨리 서둘러 가지고 dealership에 가지고 이거를 고쳐야 됩니다. 레몬법에서는 차를 고치고 안 고치고 떠나서 기록만 있으면은 차값의 3배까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너무 좋은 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audi 차를 운전을 한다고 하면은 빨리 문제가 있을 때 가서 수리를 하는 게 최고입니다. 또 세 번째로 지금 아우디의 문제가 제일 크게 나오는 거는 우리 차의 엔진 오일에 blockage가 됩니다. blockage가 무슨 말이냐면은 차가 shifting이 조금 빵빵하지가 않고 rough해요. 그러니까 reverse를 하든지 드라이브를 하든지 smooth transition이 있어야 되지만 이게 조금 힘들다. 게이지가 shifting이 할 때 힘든 거를 느낀다 하는 경우도 에이 뭐 오늘은 차에 뭐 기름이 잘 안 좋은가 그런 걸로 지나가지 마시고 그러니까 이런 차들을 타는 분들은 꼭 레몬법으로 해결을 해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하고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최미수 변호사였습니다.